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오늘 이 녀석 정말로 형님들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도 뭔가 좀 특별한 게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일단 이 녀석은요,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여기서 더 중요한 거, 형님들께서 정말로 요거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주십니다. 4륜이냐 2륜이냐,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 정도만 들으셔도 형님들은 이거는 끝났다 라고 말씀을 올리는데, 그만큼 괜찮은 녀석으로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서론이 앞에가 또 너무 길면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오늘 이 차량 정말로 제가 기분이 up이 돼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더뉴 쏘렌토 전면부만 보셔도 아실 텐데요. 더뉴 쏘렌토 차량이고, 옆에 지금 제가 정보를 바로 띄워드릴 겁니다. 2020년 1월달 등록됐고 12만 9,800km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근데 이 녀석을 준비한 이유가 뭐냐? 옆에 금액도 나오고 있고 옵션도 나오고 있겠지만 우선 이 녀석은 형님들께서 그렇게 찾으시는 사륜구동입니다. 이게 굉장히 또 무시 못해요. 이게 사륜구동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차량 가격이 150에서 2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서 더 중요한 거, 일단 성능 기록부 올려드리는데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좋지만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끝났죠. 옆에 금액 나오고 있죠. 끝났죠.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다른 차량들이 비빌 수가 없다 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배터리까지 제가 어제 다 갈아놨어요. 그래서 배터리도 딱 갈아놔서 이제 시동 걸릴 때도 아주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또 주행까지 다 해봤는데 굉장히 또 좋더라고요. 하부 잡소리도 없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형님들. 진짜 이런 녀석들을 형님들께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같은 걸 보시더라도 옵션적으로 형님들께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강하게 어필해 드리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올라오기가 조금 힘이 듭니다. 하루를 다 허비를 하셔야 돼요. 근데 형님들께서 이제 딱 비대면으로 거래를 하시면 차량이 형님들의 집이든 아니면 직장이든 원하시는 곳으로 시간 맞춰서 보내드리니까요. 형님들께서 좀 이렇게 시간과 돈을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돈이잖아요. 하루를 다 소비하셔서 월차 내고 이러신 것보다 일하시면서 또는 집에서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녀석 누가 주인공이 될지 모르겠지만 형님들 진짜 이거는 기가 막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어필해 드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더 뉴 쏘렌토 전면부 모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백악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검정색 바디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굉장히 묵직한 그런 느낌을 보고 있습니다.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요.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위에 보닛은 약간의 스톤 칩이나 돌팀 부분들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전면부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을 하거나 또는 고속세차를 하게 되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쪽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더라도 전반적으로 배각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그냥 이 끝에 쪽에만 이런 애교적인 살짝 이런 스크래치들이 있는데요. 이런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상태는 그래도 굉장히 양호하다는 것을 영상 속에 제가 형님들께 어필해 드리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앞에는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깔끔하고요. 강빨이 살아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앞도 뒷도 부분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뒤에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없네요. 예, 상태가 매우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썬팅 상태 괜찮고요. 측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 측면부 모습을 보더라도 이 쏘렌토 차량이 인기가 많은 데는 참 디자인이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좋고요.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 나쁘지 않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이쪽 약간의 이물질 묻어있는 거, 그리고 다른 거는 상태는 괜찮습니다. 뒷타이어 상태 확인해드리면 뒷타이어 상태는 60% 이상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꼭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리어 부분 보여드리는데 이쪽 엉덩이 부분이죠. 네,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상태가 매우 훌륭합니다. 그래서 사실적으로 제가 형님들한테 말씀 올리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고요. 안쪽에 공간 보시면 굉장히 넓게 잘 들어가져 있고, 폴딩을 하게 되시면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면서 차박이나 캠핑 이런 부분들 활용하시는데 네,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형님들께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텐다 부분 굉장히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여기는 나쁘지 않네요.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형님들한테 사실적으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상태 진짜 좋고요. 이 녀석 옵션적으로 좋기 때문에 형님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2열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해 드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시트 상태가 형님들 미쳤어요. 뒤에는 진짜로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12만 킬로 주행한 걸 무색할 정도로 너무나 좋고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형님들께서 옵션적으로 비교하시고 가격을 비교를 하신다 그러면 진짜로 이 녀석 괜찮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뒷도어 부분, 앞도어 부분 이렇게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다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상태가 매우 훌륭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좋고요. 앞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앞 휀다 부분 좋고, 휠 상태 여긴 나쁘지 않아요.
형님들, 제가 솔직히 진짜 너무 극사실주의라서 그냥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하고 외관 모습을 다 보셨어요. 형님들이 보셨을 때 정말로 차량 상태 괜찮다는 걸 알 수도 있고 옵션적인 부분도 나쁘지 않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그냥 아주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체크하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을 느끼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좋습니다. 진짜 진동이 너무 센 것들은 미미가 안 좋거나 엔진이 안 좋거나 이런 부분들인데, 물론 디젤에서 덜덜덜 이런 소리는 소음들은 있을 수는 있지만 정말로 괜찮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여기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제가 같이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은 도어 트림 부분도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 이렇게 보시면은 등받이 시트 상태까지 굉장히 깔끔한 거 형님들께서 영상 속에 보실 수 있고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는 게 또 굉장히 이게 매력적입니다. 이게 형님들 선루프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로 많이 차이가 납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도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통풍 열선 다 들어가져 있거든요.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있기 때문에 이런 옵션적인 부분, 등급이 낮은 차량들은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말씀 올리고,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어요. 뭐 신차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가죽을 봤을 때 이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좋고, 좌측에는 볼륨 버튼, 우측에는 크루즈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경사로 미끄럼 방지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옵션까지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까지 옵션적으로 다 잘 되고 있기 때문에 형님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사륜구동이라는 거, 그리고 위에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렸지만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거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정말로 이 녀석 놓치면 후회한다 라고 확인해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보이시는 그대로 쏘렌토, 네, All New 쏘렌토 차량인데, 이거를 준비한 이유는 굉장히 명확합니다. 일단 주행거리 45,000km대, 거기다가 이게 17년 등록이라서 더 뉴 쏘렌토에 넘어가는 끝물이에요. All New 쏘렌토. 그러니까 거의 뭐 더 뉴 쏘렌토하고 All New 쏘렌토하고 디자인적으로 차이는 많이 없지만 이런 게 굉장히 꿀매물이다라는 것을 조금 형님들한테 강하게 어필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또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조금 럭셔리라든지 이런 부분의 차량들하고는 조금 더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어필하면서, 또 서론이 너무 길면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종현 팀장입니다. 참 이 차량 왜 준비를 했느냐, 서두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우선 성능 기록부 먼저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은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당연히 누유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성능 기록부에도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옆에 지금 주행거리, 금액, 옵션 이런 부분들 다 나오고 있을 겁니다. 연식까지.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All New 쏘렌토가 2014년부터 나왔는데 요거는 2017년 등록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주행거리 너무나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서 이 SUV를 한 요 정도 금액대에 좀 타고 싶으신 분들, 여기 지금 금액 나오고 있습니다. 금액 얼마냐고 물어보시면 전 정말 너무나 상처받을 거예요. 이렇게 계속 한 2분간 금액이 나오는데 이거를 물어보신다. 이건 저는 정말로 상처받으니까 꼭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차량 상태 좋습니다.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올리고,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사실 이번 주에 지금 나간 게 대구로 나갔죠. 그 다음에 안산 나갔죠. 그 다음에 진주 나갔죠. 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지방 아니면 가까우신 분들도 사실 잘 오지 않으세요. 요즘에는 거의 다 비대면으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대면으로 받으시면 좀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시간과 돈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 왔다 갔다 하시면 진짜 하루를 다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주행거리 좋고, 네, 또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한 차량들은 믿고 맡겨주시면 그만큼 제가 꼼꼼하게 확인해서 보내드리니까 형님들께서 잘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정말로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하게 어필해 드리면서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All New 쏘렌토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여드리면 헤드라이트 부분, 예, 대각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전면 보시더라도 참 디자인이 인기가 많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굉장히 묵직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 보닛 상태를 보시는데 검정색 바디잖아요. 그래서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되는데 상태가 매우 좋거든요. 그래도 저는 스톤 칩이라든지 돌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다라고 말씀 올릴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전면부는 고속도로 주행하다 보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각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좋죠 형님들. 사실적으로 너무 좋고요.
타이어 상태 미쳤습니다. 80% 이상 남았지만 저는 70% 남았다라고 말씀 올릴 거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저하고 보고 있고요. 제가 이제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이렇게 볼 건데 약간의 정말 미세한 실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썬팅 상태 좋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은 측면부 모습도 그냥 묵직한 그런 느낌 보여주면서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는 이 쏘렌토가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지 않죠. 예, 살짝 뭐 이런 이물질 이런 거 묻어 있는 거 빼고는 굉장히 상태 좋고요. 타이어 상태 뒤에도 한 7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리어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어 부분, 뒤태가 그래도 아직까지도 현역인 그런 녀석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주행거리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확실하게 말씀드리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공간 자체 굉장히 좋고요. 넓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폴딩을 하게 되시면은 차박이라든지 캠핑 이런 부분들 진짜 다목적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은 그런 쏘렌토 공간 자체도 정말로 나쁘지 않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영상 속에도 말씀 올리고 형님들도 아실 겁니다. 예, 원체 많이 팔린 차량이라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 상품화 작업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네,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요. 안쪽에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깔끔하고요. 여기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그리고 시트 상태 아 좋죠. 등받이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등받이 시트 상태도 좋죠. 깔끔하잖아요. 실내가 2열은 거의 뭐 사용을 하지 않으셨는지 상태가 매우 훌륭하다라는 것을 영상 속에 보여드리고 제가 말씀 올리고요. 뒷도어, 앞도어 이렇게 보여드리고 제가 뒤에서 이렇게 봤을 때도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약간의 뭐 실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중고차 치고는 너무나 괜찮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좋습니다. 자, 앞 펜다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형님들 휠 상태가 정말 좋고 타이어 상태도 다 좋은데 이런 차량들 흔치 않습니다. 타이어 상태랑 휠 상태 다 좋은 거. 근데 요 녀석은 바로 그런 녀석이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요. 이렇게 보더라도 디자인적으로 참 나쁘지 않은 이 녀석. 아, 정말 주행거리를 조금 짧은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형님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 그냥 아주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확인하는 게 있죠. 이렇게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을 느끼는 건데요. 참 그래도 상태가 좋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 올릴게요. 45,489km 탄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보게 되면 깔끔해요. 근데 뭐 약간 선택지 살짝 살짝 이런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 정말 깔끔한 상태, 이렇게 영상 속에 보시는 건 똑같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더라도 대시보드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짧은 주행거리답게 관리 상태도 좋은 것 같아요. 도어 트림 부분 괜찮고요. 시트 상태, 그리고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제가 영상 속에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것도 제가 확실하게 형님들한테 인지시켜 드리고요. 등급이 낮은 차량들은 통풍이 빠지는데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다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여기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전반적으로 여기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는데, 항상 이런 부분들도 위치적으로 다 제가 어디 있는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는 이쪽에 보시면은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 올리니까 형님들께서 꼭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 올리고요. 와, 정말 딱 이 그 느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차량을 제가 리뷰를 하면서 느끼는 점들이 정말 형님들이 받으셨을 때도 똑같았을 것 같아요. 참 이렇게 올렸을 때, 물론 디젤의 덜덜덜 이런 소리는 없을 수는 없겠죠. 디젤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핸들의 이 떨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정말로 너무나 괜찮은 것 같고요. 이 차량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